안녕하세요, 우드킴입니다. 오늘은 직각자처럼 생겼지만 각도자로도 사용할 수 있는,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Made in Korea 에스비 조정 각도 스퀘어를 준비했습니다. 기준자, 회전자 두 개의 자가 연결된 형태이고요. 모재의 기준자 부분을 걸쳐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회전자 부분을 자유자재로 깊이 조절을 할 수 있고요. 정확한 구십 도 직각 선긋기가 가능하고요. 회전자 부분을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, 칠십오 도 기준자의 각도가 표시되어 있고요. 원하는 각도로 맞추고 조여주면 됩니다. 천이백칠십, 육백육십 두 종류가 있고요. 사십오 도 선긋기, 구십 도 직각 부분은 홈이 파져 있어서 회전자가 끼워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직각으로 고정됩니다. 에스비 조정 각도 스퀘어, 선긋기 뿐만 아니라 석고보드 재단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작업 테이블 없이 석고보드를 가로로 세워서 할 때 에스비 조정 각도 스퀘어를 대고 재단해 주시면 반듯하게 재단할 수 있습니다. 석고보드를 길게 세워서 할 때도 가능하고요. 조정 각도 스퀘어를 사용하면 바닥이 평평하지 않더라도 정확하게 수직으로 재단할 수 있습니다. 타카를 사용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. 안쪽 모재가 보이지 않을 때 대충 감으로 쏘시는 분들 계시죠? 에스비 조정각도 스퀘어의 가운데 홈 부분을 이용해서 타카를 쏴주시면 타카심이 튀어나오지 않으면서 반듯하게 깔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참 쉽죠? 작업 이후에는 회전자, 기준자를 나란히 포개주시면 휴대하기 아주 편해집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백이십칠 다섯 명, 육십육 다섯 명, 댓글 남겨주신 총 열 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